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박혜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학교에서 지금 블록체인 관련해서 이제 벤처 capitalist들한테 강의를 하고 있기도 하지만요. 제가 또 블록체인이나 NFT 관련해서 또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기도 하고 또 투자자나 자문의 형태로 한 수십 개 정도의 프로젝트에 직간접적으로 또 몸을 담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개중에는 뭐 대기업도 있고요. 금융회사들도 있고요. 그리고 뭐 국내외의 스타트업들도 있고요. 그래서 업계에서 지금 돌아가고 있는 좀 최전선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일들을 또 기획하고 경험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오늘 좀 업계 이야기를 여기서 들려드리면 어느 정도 오늘 토론의 밸런스가 좀 맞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이야기들을 좀 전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그 금융업의 논리라든지 뭐 경제학적 논리 이런 것들로만 보면 블록체인 기반의 자산들이죠. 뭐 코인이나 토큰이나 NFT 같은 것들의 진짜 가치를 이해하기가 좀 힘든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자산들은 화폐의 특성을 가지기도 하지만요. 동시에 그 코딩이 가능한 이제 기술 기반의 상품이기도 하고요. 여기에는 또 이코노미만큼이나 거버넌스라고 표현되는 여러 가지 뭐 어떤 그 체계적인 어떤 여러 그 작동 원리들, 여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인간에 대한 심리나 커뮤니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그 두 가지 측면, 기술이 가지는 두 가지 측면이 가져오는 좀 저희가 아직도 놓치고 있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그 잠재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 이제 은행이나 금융기관 등에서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있을 텐데요. 지금 뭐 저도 작년부터 해서 이런 좀 은행이나 금융기관들에서 이런 비즈니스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데 좀 자문을 해주십시오라는 요청을 받아보면 대부분 좀 대동소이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이제 기존에 원래 하시던 비즈니스들이 있으시죠. 뭐 자산 수탁, 그리고 이제 운용하시는 것, 그리고 거래 서비스, 그리고 나머지는 이 자산을 이제 상품화해서 유통하고 발행하시는 것, 이런 비즈니스를 가상자산이나 NFT 쪽에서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제 그런 생각들을 가지시고 기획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당연히 가능한 비즈니스일 터지만 사실은 NFT 같은 경우만 봐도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NFT가 가지는 기술적인 속성이라든지 활용 가능한 이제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이런 것들을 활용하면 기존의 그 금융 서비스가 하던 영역을 더 상회해서 사실 다양한 예를 들어서 고액 자산가들의 어떠한 그런 그 관리라든지 또는 뭐 신규 고객을 MZ세대라고 불리우는 신규 고객을 또 유치한다든지 아니면 또 다양한 마케팅이나 브랜딩 같은 비즈니스에도 충분히 좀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좀 들려드리려고 하고요. 사실은 뭐 하나은행 찾아보니까 하나은행, 뭐 신한은행, 국민은행 등등에서 최근에 좀 간단한 형태의 어떤 뭐 앱 서비스를 깔면 뭐 NFT를 무료로 드립니다. 뭐 이런 형태의 뭐 또 뭐 치킨도 드립니다. 뭐 이런 형태의 좀 NFT 발행을 한번 시범적으로 해보신 사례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러한 사례들 모두 좋은데 결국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것들은 이 앞으로 이제 지금부터 말씀드리고자 하는 어떤 기술이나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셔서 일회성 마케팅 홍보, 우리도 NFT 했다 이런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데이터에 기반해서 이제 고객 관리하고 사업을 하시는 거, 이런 부분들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좀 기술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하고 오늘 시간이 많이 지나서, 네. 첫 번째는 이제 NFT는 기술을 기반으로 발행되는 자산이기 때문에 programmable asset이라고 하죠. 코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산이 옮겨 다니면서 소유자에게 옮겨 다닐 때마다 계속해서 우리가 코딩해 놓은 그 기술과 기능들이 계속 발휘될 수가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이 자산이 이제 이동한다라는 것은 자산이 새로운 소유주에게 판매가 된다는 뜻이죠. 이동할 때마다 그 거래 금액의 몇 퍼센테이지를 최초에 발행한 자에게 지속적으로 줄 수 있는 기능을 넣을 수 있습니다. Secondary royalty라고 부르는 부분이고요. 이것을 통해서 사실은 이제 스타트업들이 처음에 NFT를 판매하는 것으로부터 자금 조달을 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 자산을 계속 가치를 높여서 시장에서 계속 거래가 되도록 유도하고 그 거래 금액의 일정 부분을 수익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프로젝트들은요, 이 secondary royalty만으로도 수백억, 수천억의 이제 그 자금을 계속해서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토론문에 재무제표를 하나 넣어드렸는데, income statement 하나 넣어드렸는데, 보시면 가장 이제 그 거래량이 많은, 가장 거래 가치가 높은 BAYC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그 net revenue 부분의 마진이 90%가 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통적인 산업이나 비즈니스에서 이 revenue가 90%가 넘는 것은 사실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인데, 이러한 secondary royalty라고 하는 기능으로 인해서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러한 높은 마진이 주는 비즈니스 기회나 가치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또 결국에는 지속 가능한 창작 활동에 기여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앞으로도 맞이해야 하는 creator economy 같은 것들도 모두 이제 이러한 가능성에 기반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programmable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감으로써 또 발현되는 가치 중에 하나가 이 고정된 자산이 아니라 우리 뭐 그 돈은 발행하면 이제 그것으로 고정이 돼버리잖아요. 고정된 자산이 아니라 이 NFT가 여기에 어떤 AI 기술을 집어넣어서 진화를 시킬 수도 있고요. 트레이닝을 시킬 수도 있고요. 또는 NFT, NFT 간 결합을 통해서 새로운 자산으로 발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기술을 집어넣는다고 가정하면 우리가 단순히 NFT라든지 토큰이라고 하는 것들을 그냥 단순히 하나의 어떠한 자산 혹은 그 금융 화폐 정도로만 보는 것이 얼마나 좀 이해도가 낮은 부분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들을 제가 그 토론문에 넣어 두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부분들 검색해 보시면 네, 좀 많은 자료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대표적으로 나이키 같은 경우가 이제 NFT로 슈즈를 발행을 하는데 자기가 이제 두 개의 슈즈 다 각기 다른 디자인의 두 개의 슈즈를 구매한 다음에 얘네를 결합시킬 수가 있어요. 브리딩이라고 표현하죠. 짝짓기를 시킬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새로운 NFT가 탄생을 합니다. 새로운 디자인이 탄생을 하고요. 그 디자인을 가지고 본인이 새로운 나이키 신발을 만들 수도 있고 그걸 다른 사람한테 판매할 수도 있는 건 거죠. 그래서 그러한 뭐 거의 뭐 게임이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런 일들이 비즈니스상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부분을 좀 소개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나머지 하나의 기술은 데이터적인 측면인데요. 우리는 오늘 제가 뭐 예를 들어서 5만 원을 엄마한테 용돈을 받으면 우리 엄마한테 오기 전에 그 5만 원이 어디에 있었는지 누가 가지고 있었는지 알 수가 없죠. NFT 같은 경우에는 뭐 토큰도 그렇지만 이동할 때마다 어떤 소유주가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전 소유주는 얼마에 어느 기간 동안 가지고 있었는지 이러한 것들이 모든 데이터가 그 NFT와 함께 이동을 하고요. 그 NFT 자산 위에 차곡차곡 투명하게 공개가 됩니다. 이것이 가지는 이제 부가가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방금 소개해드렸던 BAYC라고 하는 이러한 그런 이제 NFT를 발행하는 사업체들은 보통 유사하게 생긴 NFT이지만 각기 다른 것들을 한 10,000개에서 2만 개 정도를 발행을 하고는 합니다. 그렇게 해서 대규모로 자금을 이제 유치를 하기 위한 전략인데요. 재밌는 것은 이제 발행가는 기업이 정하는 가격으로 거의 동일한데요. 한번 발행이 돼서 유저의 손에 들어가게 되면 이것이 거래되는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정말 천차만별이라고 하는 말씀은 정말 100배, 1000배, 10,000배 차이가 나기도 하는데요. 이 차이를 불러일으키는 요소들이 되게 다양합니다. 뭐 그 발행하는 발행자가 이게 더 희소한 거야, 이게 덜 희소한 거야 라고 처음에 이제 룰을 줄 수도 있지만요. 그 룰만이 이제 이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스테픈 커리, 뭐 유명한 농구 선수죠. 저도 굉장한 빅 팬인데 커리가 보유한 NFT의 가치는 다음 사람들이 모두 사고 싶어 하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급등하는 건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똑같이 생긴 하나의 콜렉션 안에 발행된 10,000개의 NFT들이 점점 시간이 흐르고 소유자들이 바뀌어 갈수록 계속해서 가치가 다양하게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데이터의 가치뿐만이 아니라, 데이터의 어떤 가격의 가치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기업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뭐 금융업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는 결국에는 customer들한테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랬을 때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customer의 그런 정보는 누가 내 상품을 얼마에 샀다로 끝입니다. 그런데 NFT를 통해서 만약에 customer한테 판매를 하게 되면요. 그 customer가 계속 가지고 있는지, 팔았는지, 팔았다면 얼마에 팔았는지, 누가 샀는지, 얼마의 기간 동안 가지고 있었는지 같은 것들을 모두 매우 쉽게 트래킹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1년 이후 2년이 지났을 때에 내가 우리 고객들한테 감사하니까 리워드를 주고 싶어, 또는 우리 회사의 성장을 고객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라고 했을 때 보면 되죠. 누가 가지고 있는지, 누가 가장 길게 가지고 있었는지, 누가 절대 흔들리지 않고 팔지 않았는지 등을 보면 누가 정말 우리에게 로열티를 가진 고객인지, 우리가 만약에 리워드를 줘야 한다면 누구를 대상으로 해야 되는지, 또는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언제 누구를 어떻게 붙잡아야 되는지 등 다양한 전략들을 사실은 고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들이 고려가 되어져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제 뭐 기업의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사실은 이제 가장 중요한 자산이 고객일 터인데 끝없이 빠르게 디지털화가 되고 있죠. 그랬을 때에 우리도 고객의 자산을 어떻게 하면 디지털화 시킬 수 있을, 또는 디지털화된 고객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자산으로 만들 수 있을지가 관건이라고 보여지고요. 이것은 메타버스, 뭐 웹3 이런 것들이 가속화될수록 더욱 우리에게 이제 굉장히 큰 숙제로 남겨질 텐데요. NFT 같이 이제 고객의 각종 어떠한 소유라든지 거래 데이터들이 차곡차곡 쌓여 나가서 고객들을 좀 전략적으로 볼 수 있고, 또 발행하는 NFT의 프로그래밍 기능을 통해서 다양한 것들을 한번 실현해 볼 수 있는 것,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활용한다면 뭐 고객하고의 다양한 커뮤니케이션은 물론이거니와 고객과 좀 특별한 관계를 형성한다거나 또 성장의 리워드를 나눈다거나 등등등의 다양한 어떠한 그런 그 좀 새로운 비즈니스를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NFT를 단순히 하나의 어떤 그냥 지나가는 키워드나 마케팅 용어 또는 뭐 사행성을 조장하는 여러 가지 어떤 트렌드라고 보지만 마시고 뭔가 무궁무진한 가치를 가지고는 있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술이자 툴이기 때문에 얘는 뉴트럴하잖아요. 굉장히 중립적인 기술이자 툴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우리의 어떤 상황에 맞게 어떻게 하면 활용할 수 있을지 여기에 그 활용 가능한 기술이나 기능적 측면을 좀 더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관련 이야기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